오이를 3개 오늘 사용해서 오이 볶음을 할 거예요. 오이를 물에다가 씻은 다음에 오돌도돌한 돌기들이 있잖아요. 그거를 필러로 깎아서 그냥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오늘 요거를 소금으로 깨끗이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세척을 할 거예요. 재밌는 거는 이렇게 하얀 소금을 갖다가 문대겨도 나중에 보면 약간 노란 빛이 나오더라고요. 옛날 어르신들부터 이렇게 소금을 굵은 소금으로다가 이렇게 돌려서 씻어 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해갖고 깨끗한 물에 씻어서 껍질 안 벗기고 그냥 사용할 거예요. 손질해서 깨끗이 씻어놓은 오이는 꽁지 부분, 꼭지 부분을 잘라주고 반을 갈라주세요. 너무 얇지 않게. 너무 얇으면 볶아놨을 때 물러버려서 맛이 없어요. 한 2mm, 3mm 정도 되겠죠? 오이는 금방 물러서 조금 더 두꺼워도 괜찮아요. 이렇게 3개를 다 썰어서 준비할게요. 사실 이 요리는 저희 신랑이 경상도 사람인데 경상도가 고향이신 저희 큰형님한테 배운 요리예요. 경상도는 해물이 풍부하잖아요. 그래서 조개살, 새우살, 홍합살 이런 거를 다 다져놓고 참기름에다가 볶으다가 오이를 볶으시는데, 오이도 사실 이런 오이가 아니라 청오이라고, 이거는 다다기 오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청오이는 이렇게 시퍼런 오이가 있어요. 그거는 수분도 적고 더 단단해서 이런 볶음 요리에 적당하더라고요. 근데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저는 오늘 다다기 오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에 굵은 소금을 아주 조금만 넣을게요. 요 정도만. 그래서 살짝만, 절구는 정도는 아니고 살짝 수분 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놔둘게요. 오이볶음을 할 때는 사실 우리나라 생새우살이 더 맛있어요. 근데 비싸기도 하고 저는 냉동실에 칵테일 새우가 있길래 먹기 좋게 다져주세요. 너무 크면은 굴러다녀가지고 거기서 뭐 큼직큼직하게 해주면은 또 그거 골라 먹는 재미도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오이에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게 더 맛있고 예쁜 것 같아서 좀 곱게 다져주는 편이에요. 그냥 쫑쫑쫑쫑 썰어준다 생각하고, 물이 제법 나왔어요. 근데 소금을 많이 넣지 않았기 때문에 씻지 않고 그냥 꼭 짜서 사용할게요.
소금을 그만큼 넣는데도 오이가 수분이 워낙에 많아서 어느 정도 나오죠. 이따 후라이팬에 볶으면서 수분은 날려줄 거라서 너무 그렇게 꽉 짜지 않으셔도 돼요. 저처럼 짜기 싫으신 분들은 키친타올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하셔도 되고요. 물이 그래도 이만큼 나왔네요. 이 오이볶음은 국물이 약간 자작하게 있는 게 맛있거든요. 너무 짜버리면은 국물이 없어져서 맛이 없어요. 기름 두르고 참기름도 둘러줄게요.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시고 약간 불을 줄여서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살살살살 볶아줘요. 여기에 아까 다져놓은 새우 넣을게요. 불이 너무 세면 마늘하고 새우가 타니까 중약불에서 볶은다 생각하세요. 생새우로 볶으면 이렇게 볶을 때 즙이 나오는데 사실 이런 칵테일 새우나 냉동새우는 그런 즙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런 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자, 새우가 익으면은 이렇게 붉은 빛을 띄우잖아요. 그럴 때 아까 준비해 놓은 오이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소금 간은 아까 돼 있으니까 참치액 한 반 스푼 정도 되게 넣어주시고요. 국간장이에요. 국간장도 아주 반 스푼 정도 되게 넣어서 볶아줄게요. 조금 불을 세게 해주시고요. 벌써 새우와 오이가 같이 어우러져서 달큰한 냄새가 올라와요. 이 순간이 참 좋더라고요. 요리할 때 이런 느낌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세요. 자, 청주 맛볼게요. 간은 약간 싱거운 것 같아요. 조금 이만큼만 더 넣어줄게요. 아까 넣은 거랑 지금 넣은 거 합치면은 밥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돼요. 벌써 다 됐어요. 이거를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이런 양푼이 있죠? 옮기세요. 자, 가운데를 이렇게 살살살살 벌려주고 이 볼보다 조금 큰 양푼에다 물을 받아서 이렇게 띄워서 빨리 식혀주셔야지 돼요. 그래야 이렇게 파란 색감이 그대로 살아있고 아삭아삭한 그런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. 그냥 놔두면은 얘가 누렇게 변하면서 물컹물컹해져서 맛이 없어요. 자, 한 김 빠져갖고 다 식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오이의 상큼함과 새우의 신선함, 바다로 가는 맛이에요. <laughs> 여기에 깨소금 뿌려주고요. 참기름 조금만 더 첨가해 줄게요. 처음에 새우 볶을 때 넣기 때문에 많이는 안 넣어요. 이렇게 해서 버무려 놓으면은 밑에 살짝 국물도 있는데 오늘은 절거서 했기 때문에 국물은 많이 안 나왔어요. 맛있겠죠?